케인 해보자고? 이거 유미 있어야지 사기인데 케인은. 그럼 이번에 케인 가서 한번 조져볼까요? 우르프 케인 진짜 존나 양심 없는데? 음... 폭결을 들어야 돼. 폭결은 들어야 돼. 어, 폭결은 못 참지.
아무 생각 없이 몸이 좋은
롤체급 케인인가요? 어, 약간 그렇긴 해요. 님들아, 할 말이 없음. 노래 부르는 거 듣고 싶은 사람 손. 노래 안 듣고 싶은 사람 손. 다 손 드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저 이모티콘 존나 웃기네.
아하.
나 갑자기 되게 쓰레기 같은 방송하는 법 생각났어. 내가 게임하면서 무한도전 보는 거 좋아한댔잖아. 방송하는 척 하면서 휴대폰에 이어폰 꽂아놓고 무한도전 보면서 게임하고 싶다. <laughs> 니네들은 안 들리는데 나만 들리는 거지. 그러면서 그냥 혼자 씨부리는 거야. 근데 그거 약간 이런 거 아니야? 월급 루팡 같은 느낌? 사실 지금도 보고 있을지 몰라 너희들. 잘 생각해봐. 사장이 월급 루팡이면 망해요. <laughs> 인정. 아니 채워 채워 채워! 존나 채워! 됐어. 얼마 채웠어? 반 채웠다 반! 한타해 한타해!
야옹이 새끼.
이거! 때렸다! 존나 많이 채웠다. 많이 채우면 됐어 얘는. 많이 채우는 자가 승리자니까. 일단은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도망가지 마!
페이크다 이 병신.
죽여버려. 많이 채웠다. 나한테 지금 붙지 말고 다른 애한테 일단 붙어있어. 나 그냥 이거 빨리 채우고 그 다음에 한타 하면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얼마 채웠어? 어, 많이 채웠다 많이 채웠다. 어? 됐다. 다 채웠다. 씨바 간다 이제. 삼 분은 못 참지.
아, 쌌다.
어우.
도망가지 마!
페이크다 이 병신.
Heal heal heal! 이제 나한테 붙으면 돼 유미야. 알았지? 날라댕기자. 레벨업 하고 일단은.
페이크다 이 병신, 페이크다 이 병신.
아, 나이스! 야, 근데 일단은 개구리인데 이거? 피 채우고.
아하!
이때를 노렸어.
아, 뭐야! 이걸 왜 죽어? 르블랑이 족같다 너무. 르블랑 누구 커버해줄 사람? 저기 가자.
실패!
나이스. 날라댕겨!
안녕하세요.
잠깐만.
균형을 집행하겠다.
오? 오! 도망가! 존나 도망가!
와우.
아우! 아우, 아깝다, 이씨! 이제 방끝 가면 돼, 방끝 가면 돼! 난 쓰레기다!
아주 쓰레기 새끼예요, 저는.
유미 가만, 예. 죽여버려! <laughs> 이제 파밍, 사실 파밍해야 돼, 생각해보니까. 까먹었어. 파밍해서 레벨업 해야 된다는 걸 까먹었네.
빡대가리예요.
다 처먹어야지. 나이스. 오리아나, 오리아나. 아, 뭐야! 포식자 너무 구리다, 역시. 아, 죽여, 죽여, 죽여! 아, 그러니까 어수가 좋아. 이거 딜이 계속 부족해. 어중간하게. 그리고 써야 되는 스킬이 하나 더 있는데 그거 쓰나 안 쓰나 비슷비슷해가지고 구려.
와우.
나이스! 나이스! 궁 바로 써야 돼. 나이스! <laughs> 이거지! 어딨어? 적들을 찾아. 피하면서 잘 써야 해. 어, 이거 라인 밀어야겠다. 어? 죽여버려! <laughs> 어, 궁 누를 수 있었는데! 할 수 있어? 못하죠? 어, 어쩔 수 없어요, 저거. 이래서 밤의 끝자락을 가야 된다. 도미니경. 원콤. 진짜로 포식자 쓸모없어요. 뒤에 뭘 것 같은데? 잠깐만. 됐다. 저기 오는 거 내가 다 죽여버릴게. 죽었고, 여기 있다. 오! 달려가야겠다. 우리의 목표는 뭐? 신짜오! 여기 있다.
목표를 포착했다. 하나, 둘, 셋, 따봉!
나이스! <laughs> 네, 이래서 우르프 케인 올리려다 만 거야. 그래요? 아, 어디서 올지 감이 옵니다.
안녕하세요.
궁 쓰고, 죽이고, 죽이고,
따봉!
아! 궁 쓰고,
도망가지 마!
음. <laughs> 하지마, 게임 그냥! 어? 다르키는 안 돼, 여기 구려. 다르키는 구려. 근데, 그리고, 어? 아무것도 못하죠. 이 파괴법도 없어. 그냥 탱, 킹, 탱커 해야 돼. 뭐, 궁 못 썼어!
페이크다 이 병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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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이크다 이 병신.
아!
페이크다 이 병신.
아! 드디어 죽었네, 씨. 돈 좀 쓰자고 뭐 쓸 데가 없는데 이제? 지금 당장 나는 우르프의 신이다. 밀어. 밀어. 죽이고. 수고. 어? 아! 오십 킬, 오십 킬! 나이스! 오십 킬! 역대급으로 킬 많이 했네. 여러분, 우르프 케인은 유미랑 붙는 순간 답이 없는 새끼여서 숨겨진 꿀? 어, 애들이 의외로 세다고 생각을 못해. <laughs> 따봉! 힐량 보자고? 그렇게 안 높을걸요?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